홍프로 필름스쿨에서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타이포모션 과정, 애프터이펙트 기초과정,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배워볼 수 있는 one day class. 자세한 내용은 아래 영상 정보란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홍프로입니다. 오늘은 카툰 느낌이 나는 모션 그래픽을 한번 디자인해 볼 건데요. 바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N을 눌러서 composition 세팅을 열어주고요. 이름은 total이라고 짓고 저는 1280에 720 30프레임, 그리고 시간은 1분으로 지정을 해서 세팅을 완료하겠습니다. 제 닉네임인 홍프로로 모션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도 본인의 이름이나 닉네임 같이 좀 간단한 단어로 시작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Align 패널을 이용해서 위치도 맞춰주고요. 사이즈도 좀 적당히 키워주고요. 그 다음 텍스트 layer에서 오른 클릭을 하면 아래쪽에 Create Mask from Text가 있습니다. 이 옵션은 텍스트를 마스크로 변환해주는 옵션이고요. M을 클릭해서 열어보면 보시는 것과 같이 글씨들이 path로 살아있게 되고요. 일단 저는 홍프로 세 글자를 제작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 layer를 세 개로 컨트롤 D로 복사를 해서 만들어주고요. 처음 생성했던 layer는 홍자만 남기고 프로자는 지워줄 겁니다. 보기와 같이 마스크를 전체 선택한 다음에 홍자만 남기고 다른 마스크는 지워주시고요. 다음은 푸자 마찬가지로 푸자만 남기고 지워주고요. 로자도 같은 방식으로 마스크의 컨트롤 A로 전체 선택, 그리고 필요 없는 거는 지워주고요. 지금 글씨가 잘 보이질 않는데 P를 이용을 해서 색깔을 바꿔주겠습니다. 다음으로 홍자에 M을 클릭해서 모든 마스크를 띄워주고요. 각 마스크의 색깔도 좀 바꿔줄게요. 이제부터 자음 모음을 분리를 할 거거든요. Path 색상 변경이 끝나면 layer 위치도 자음 모음 순서대로 좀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도 좀 바꿔주고요. 이 홍자에서 가운데 O자는 맨 위에 이미 분리되어 있는 모음 O자와 그리고 아래에 위치해 있는 자음 이응을 복사해서 쓰면 되니까요. 가운데 O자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이 된 걸 확인하고 Del키를 이용해서 지워주시고요. 다음 필요한 자음 모음을 컨트롤 D를 이용해서 복사를 해주고요. 아래 눈이 꺼져 있던 원본 텍스트를 눈을 켜서 밑그림으로 삼으신 다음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위치를 변경하고 크기를 변경해서 똑같이 맞춰줍니다. 100% 똑같을 필요는 없습니다. 얼추 맞춰주시면 되고요.
위에 동그라미도 옮겨주고요. 근데 보시면 이응과 O자가 겹치는 부분에 마스크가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아래에 겹치는 마스크의 속성을 add로 바꿔주면은 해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홍자의 자음 모음 분류가 끝났고요. 이제 푸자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푸자 같은 경우에는 피읍의 가운데 마스크를 좀 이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냥 피읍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획 하나를 남기고 다 지워버릴 건데요. 위에 획 하나만 남기고 아래쪽은 다 지워버렸고요. 다음은 얘를 이용해서 아래 텍스트에 눈을 켜서 밑그림 삼아서 또 위치와 크기를 변경해서 맞춰주도록 합니다. 피읍의 아래쪽 가로획과 세로획을 이어서 쉐입 모션을 할 거기 때문에 세로획은 따로 그리지 않고 가로획에 패스를 추가해서 별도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와 같이 패스점을 추가를 해주시고요. 다시 선택 툴로 바꿔서 위치를 맞춰준 다음에 보기와 같이 올려서 위치를 맞춰주고요. 그다음에 넓이도 조정을 해주고요. 옆에 것도 마찬가지로 해주면 됩니다. 직선이 되게끔 세세하게 확인을 해서 제작을 해주시고요. 또 마스크에 구멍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아래쪽 마스크 속성을 add로 바꿔주시고요. 이러면 피읍의 자음 모음이 분류가 되었고요. 다음 로자를 작업을 할 건데요. 일단 원본 리을을 하나 백업을 해두고요. 원래 있던 레이어는 아래 모음 O자만 남기고 리을을 지워줍니다. 그 다음 리을을 3등분하기 위해서 일단 리을 레이어를 3개로 복사를 해주시고요. 필요 없는 것들은 일단 눈을 꺼주고 위에부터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필요 없는 부분을 선택을 해서 지워준 후에 모양을 맞춰주고요. 그다음 가운데 한 획만 남기고 또 지워주고요. 역시 선이 맞아 떨어지도록 모양을 변경을 해주고요. 이와 같이 위에 부분과 가운데 부분만 남긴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제일 하단 부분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원은 지워주고 필요 없는 점도 지워주고요. 역시 면에 선을 맞춰줍니다. 그 다음 이 레이어들 하나로 합쳐줄 건데요. 각각 레이어의 마스크들을 복사해서 한 레이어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제일 밑에 있는 레이어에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붙여넣기가 끝난 후엔 모든 레이어의 속성을 Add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레이어 위치도 순서대로 좀 바꿔주고요. 작업 간에 헷갈리지 않도록 패스 색상도 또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셋업이고요. 이제는 모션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준비 과정이 좀 많이 긴 난이도고요. 이게 글귀가 많을수록 작업 시간이 그만큼 더 길어지겠죠. 그럼 이제 첫 번째 글씨에 모션을 줄 건데요. 모든 패스에 키프레임을 잡고 좀 뒤로 밀어 넣어 주고요. 제일 위쪽에 있는 모음부터 모션을 할 건데요. 끝프레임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키프레임을 선택을 하고 필요한 점만 선택을 해서 쉐입 모션 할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크기를 줄여주시고요. 다음에 또 끝프레임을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 한 후에 원래 크기보다 좀 늘려주고요. 또 복사 붙여넣기, 그리고 마지막 텐션 원래 크기보다 조금 줄여주고요. 그럼 프리뷰를 해보면 이와 같이 텐션이 있는 모션이 되었고요. 이 부분은 좀 더 줄여줄게요. 좀 더 텐션감 있게 여기도 좀 더 키워주고요. 모든 키프레임 선택해서 F9으로 ease값 넣어주고요. 동그라미는 외곽의 마스크와 가운데 마스크를 동시에 선택을 해서 모션을 해주도록 합니다. 마스크 패스가 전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더블 클릭을 하면 이와 같이 transform mode가 적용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크기를 다 줄여주도록 합니다. 다음 또 끝프레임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후에 원래 크기보다 키워주고요. 다음은 또 붙여넣기 하고 줄여주고요. 이응에도 텐션감을 주었고요. 다음에 가운데 O자도 같은 방식으로 텐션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의 포인트는 꼭 끝에 있는 키프레임을 복사를 해서 모양을 변형시켜 줘야 됩니다.
점을 선택을 해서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변형시켜 주고요. 완성되기 전에는 크기를 좀 줄여주고요. 텐션감이 두 번 들어가게끔. 좀 더 말랑한 느낌을 원한다면 키프레임을 두세 번 더 잡으면 되겠죠. 이응자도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transform 모드를 이용해서 텐션감을 주시고요. 이제 모든 키프레임을 또 선택을 해서 F9으로 ease 값을 넣어줍니다. 이제 푸자를 작업할 차례인데요. 제일 아래에 있는 레이어부터 작업을 하겠습니다. 역시 끝프레임을 복사를 해서 끝프레임을 이용해서 모양을 변형을 시켜주고요. 뭐든지 완성되어 있는 키프레임을 이용해서 변형을 시켜야 됩니다. 그 다음 피읍. 피읍이 아래쪽에서 튀어 올라오게끔 모션을 넣을 거기 때문에 피읍의 세로획 부분은 윗부분 점만 선택을 해서 화살표 키로 아래로 내려주면 이렇게 숨길 수가 있고요. 끝프레임을 복사를 해서 또 붙여준 다음에 숨겨있던 세로획이 텐션감 있게 튀어 올라가게끔 모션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엔 좀 아래쪽에 위치해 있게끔. 지금 피읍자에도 마스크가 겹쳐서 구멍이 나기 때문에 속성을 다 Add로 바꿔주겠습니다. 다음 프레임에는 좀 더 튀어 올라가게끔, 그리고 또 끝 프레임을 복사를 해서 이번에는 조금 내려가게끔. 그러면 튀어 올라오는 텐션감 있는 모션이 되겠죠. 피읍의 제일 위에 핵도 튀어 올라오게끔 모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끝 프레임을 복사를 해서 위치를 변경해 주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푸자가 튀어 올라오는 모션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로자를 작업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키프레임을 복사를 해서 뒤로 밀어주시고요. 아래 모음 첫 프레임부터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마스크가 겹쳐 있어서 선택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선택이 겹치는 마스크는 잠궈 주시고요. 필요한 부분만 선택을 해서 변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홍자에서 했던 것처럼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리을자들이 아래에 있다가 튀어 올라오게끔 모션을 해줄 건데요. 역시 끝 프레임을 복사를 해서 첫 프레임부터 작업을 할 겁니다. 위치를 먼저 내려주고요. 튀어 올라온 부분은 보이지 않게끔 필요한 점만 선택을 해서 내려주고요. 또 끝 프레임을 복사를 해온 다음에 튀어 올라가게끔 위치를 변경해주고 끝 프레임 복사 붙여넣기, 그다음에 살짝 좀 내려가게, 가운데 획도 아래서 튀어 올라오게끔 모션을 적용해주고요. 나머지 획도 튀어나온 부분은 따로 선택해서 밀어 넣어주고요. 해당 키프레임을 선택을 해서 패스를 선택한 후에 위치를 또 변경해 주도록 합니다. 역시 튀어 올라왔다가 살짝 내려앉았다가 다시 원래 위치로 찾는 모션을 적용시켜 줄 거고요. 좀 더 위치를 변경을 시켜 주고요. 좀 더 텐션감 있게끔. 그리고 저 리을에 이음새가 떨어지는 부분을 따로 선택을 해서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늘릴 필요가 있는 점만 선택을 해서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늘려주면 되고요. F9으로 ease 값도 넣어주고요. 이 정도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글자의 키프레임 선택을 해서 Shift 3을 눌러서 그래프 창을 열어주고요. 가속, 감속 그래프를 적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프리뷰를 해보면 좀 더 확 하는 느낌이 들게끔 감가속을 넣어줬고요. 그리고 좀 모션이 빡빡한 것 같으니까요. 전체 키프레임을 선택을 해서 Alt 키를 누른 채로 끝 프레임을 뒤로 당겨주면 이와 같이 전체 키프레임 간격을 벌릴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여유 있게끔 속도를 늘려줬고요. 처음에는 모든 글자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시작이 되어야 되니까요. 레이어의 M자를 더블 클릭해서 마스크의 opacity 속성까지 열어주고요. 키프레임을 잡고 100% 부분은 뒤로 밀어주고요. 첫 프레임 부분은 0%로 잡은 후에 ease 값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키프레임을 복사를 해서 모든 마스크에 붙여넣기 해주면은 모든 마스크가 처음에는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시작이 되게 됩니다.
이제 keyframe들의 시간차를 줘서 좀 리듬감을 줄 거고요. 일단 홍자가 먼저 나와야 되니까 푸자와 로자는 뒤로 좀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홍자에 U자를 클릭해서 모든 keyframe을 열어주고요. 저는 동그라미들이 가운데서 튀어나오는 느낌으로 좀 위치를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겹쳐가지고 구멍이 나는 부분은 해당 마스크 속성을 Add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preview를 해서 원하는 느낌이 나는지 한번 보고, 위에 있는 모음도 조금 위치를 바꿔주고요. 이제 이 자음 모음 간의 시간차를 좀 줄 건데요. 가운데 모음이 먼저 나온 후에 나머지 것들이 나오게 시간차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필요없는 부분은 선택을 해제를 하고 모든 keyframe을 뒤로 좀 밀어주고요. 좀 당겨도 되겠네요. 네, 위에 모음과 아래 자음. 역시 겹치는 부분은 속성을 Add로 바꿔주시고요. preview를 해서 원하는 느낌이 났는지 한번 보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다음에 푸자. 푸자는 뭐 특별히 해줄 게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만. 아래 획이 나오고 위에 피읍이 나오게끔. 네, 이 정도 리듬감만, 이 정도 시차만 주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리을. 리을도 뭐 크게 해줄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아래 모음이 먼저 나왔다가 위에 리을이 나오게끔 시차를 적용해 주면 될 것 같고요. 홍, 프로. 네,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카툰 느낌을 주기 위한 작업을 할 건데요. 전체 layer를 선택을 해서 pre-comp 해줍니다. 이름은 저는 그냥 txt로 저장을 할 거고요. 다시 Total Comp로 넘어와서 txt comp를 하나 복사를 해주고요. plugin에서 Find Edge를 찾아서 적용을 해주고요. 다음에 Roughen Edge를 찾아서 또 적용을 해줍니다. 그리고 위에 layer의 blending mode를 Darken으로 바꿔주시고요. Roughen Edge의 edge type을 Rusty로 바꿔줍니다. 이게 녹슨 느낌을 낼 수 있는 edge type이고요. Complexity를 1로 낮춰서 조금 단순하게 표현을 해주고요. 그 다음 이 layer를 또 복사를 해서 제일 아래쪽에 위치를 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포지션을 좀 변경을 해주면 이와 같이 좀 밑에 스케치된 느낌을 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첫 layer에 틴트 값을 적용을 해서 엣지 색상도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아래 레이어에도 같은 틴트를 적용해주고요. Opacity를 이용해서 투명도도 좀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뷰를 한번 해보면 이와 같이 효과가 적용이 되었고요. 이제 여기에 배경을 살짝 깔아줄 건데요. 일단 패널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comp는 comp대로, 소스는 따로. 적당한 텍스처를 하나 불러왔고요. 일단 사이즈를 좀 줄여주고 Hue Saturation을 이용해서 일단 색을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커버를 이용해서 좀 밝기도 좀 조정을 해주고요. 하얀색 solid를 하나 생성을 해서 하이라이트 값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를 씌우고 조금 조정을 한 후에 페더 값도 좀 조정을 해주고요. 투명도도 좀 바꿔주고 blending mode는 Add로 페더 값을 조금 더 바꿔보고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이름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adjustment layer를 하나 생성을 하고요. Vignette 효과를 넣을 건데요. 새로 생성한 adjustment layer에 마스크를 씌워주고요. 마스크 속성은 <clears throat> subtract으로, 그리고 커버를 이용해서 밝기를 좀 떨어뜨려 주고요. 페더 값도 조절을 해서 경계선을 좀 완화시켜 줍니다. 이름을 vignette로 바꿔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자음이나 모음 부분에 포인트 컬러를 좀 넣어줄 건데요. 간단합니다. 텍스트 comp 안에 들어가서 일단 홍자를 하나 복사를 해주고 원래 있던 레이어에는 모음 O자만 남기고 다 지워주고요. 복사된 레이어에는 모음 O자만 지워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음 O자만 색상을 좀 바꿔주고요. 다른 글자들도 같은 방식으로 원하는 자음이나 모음의 색상을 바꿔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Total Comp로 가서 preview, 이와 같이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시옷지옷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옷을 하나 써주고요. 같은 방식으로 마스크화 시킨 다음에 저는 이걸 획 하나만 가지고 puppet tool을 이용해서 제작을 했는데요. 이렇게 획 하나만 남긴 후에 얘를 transform 모드로 돌려주고 세로로 바꾼 다음에 세로를 그리셔도 되고요. 그리고 조금 길게, 생각보다 좀 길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포인트를 적당한 부분에 찍어주고요. 각 포인트를 이용해서 밑그림에 맞춰서 좀 모양을 변경을 해줍니다. 너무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적당히 좀 비슷하게끔. 그리고 난 후에 마스크 패스에 키프레임을 주고 아까 했던 방식으로 모양을 변형을 하면은 puppet으로 변형된 모양체로 이렇게 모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얘를 좀 생각보다 길게 만들었던 이유는 얘가 텐션감을 줄 때 늘어나는 걸 미리 예상을 해서 길게 제작을 한 건데요. 만약에 좀 생각보다 길게 만들어 놓지 않고 딱 떨어지게 만들어 가지고 제작을 할 경우에는 이와 같이 늘려도 좀 늘어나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좀 길게 처음에 제작을 하셔야 되고요. 얘도 끝에 키프레임을 이용해서 복사 붙여넣기 하는 방식으로 모션을 디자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성된 레이어를 복사를 해서 스케일을 이용해서 방향을 반대로 바꿔주시고요. 이와 같이 위치를 변경해 주면은 자음 지옷이 완성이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강좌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강좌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해당 강좌에 대한 질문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보는 즉시 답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